Running up the payroll. Do really buy my Gouda a lot, a lot. Wow. Big butt hump, for shot, for shot.
안녕하세요, 포크내사랑입니다. 자, 오늘이 2025년 12월 31일, 예, 올해 벌써 마지막 날이 됐습니다. 자, 오늘은 괜찮은 장비 요거 소개시켜 드리고, 제가 또 고향이 삼척이다 보니까 가서 해돋이 보고 내년 이제 2026년 병오년 해를 맞이해갖고 뭐 집안에 뭐 항상 화목하고 뭐 아픈 사람 없기를 기도 좀 드리면서 그렇게 또 새해를 한번 맞이해 볼까 그래 생각 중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킨 장비는 코벨코에서 나온 SK75, 얼마 전에도 한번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이제 장비가 특수하다 보니까 보통 뭐 철거하는 분도 많고 이제 토목 작업하시는 분도 많은데, 이 장비는 토목일만 해갖고 전체적으로 정말 깨끗하게 운행한 그런 장비입니다. 이 장비 제가 이제 외관하고 그다음에 뭐 엔진 펌프, 그다음 실내까지 보여드릴 건데, 전 차주분께서 정말 관리 잘 하셨습니다. 이런 장비 가지고 가셔야지 애를 안 먹고 운행할 수 있는 그런 특급 장비니까 오늘 또 한번 이런 장비 놓치지 마시고, 그리고 SK75가 지금 신차 가격이 1억이 넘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구매하기가 정말 좀 껄끄러운 게 지금 신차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요 중고 반 가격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렇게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제어 먼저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작사는 코벨코고 모델명은 SK75SR-7입니다. 신형 모델입니다. 얀마 엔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연식은 2020년식이고, 그 다음에 옵션으로는 회전 라인하고 그 다음에 리턴 라인까지 다 있는 그 옵션 좋은 장비입니다. 그리고 비례 제어도 같이 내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라운드뷰 그렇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동 시간은 4700시간 정도 운행을 했고요. 그리고 광고 가격은 지금 5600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겠지만 얘는 철 트랙이 아니고 고무 트랙으로 지금 장착되어 있는데, 이런 것만 보셔도 철거 현장 간 게 아니고 밖에 이제 토목 작업 하려고 그렇게 사용했다고 보시면 무방할 것 같습니다. 요거 철 트랙도 교환이 가능하니까 요 고무 트랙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그리고 내구성이 좋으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철 트랙하고 똑같이 사용하셔도 전혀 문제 없으니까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장비 외관하고 그 다음에 또 시운전 하는 영상까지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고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많이 추워진다고 합니다. 자, 보시면 붐대하고 전체적으로 다 재실인데 부분적으로 제가 도색을 좀 해놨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회전라인, 하고 그 다음에 브레이커 라인, 반대편에 보셔도 이제 호스가 있고, 이게 양쪽에 4개가 회전 라인하고 브레이크 라인이고, 요 위에 상단에 있는 게 리턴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런 부분적으로 링크 쪽은 이제 흙 같은 게 많이 묻기 때문에 제가 부분 도색을 좀 했습니다. 요거 라카 도색이 아니고 흡기로 해놨으니까 아주 깔끔하다 보시면 됩니다. 붐대 크랙간 부분 전혀 없고요. 아주 깔끔한 상태로 운행을 했고요. 자, 라이트 부분도 전혀 뭐 문제되는 게 없고, 자, 탑도 어디 맞은 데 없고 깨끗합니다. 자, 고무 트랙으로 운행된 장비고요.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보셔도 아주 깔끔하게 운행한 게 한눈에 보이실 거예요. 지금 어라운드뷰 내장되어 있고, 그 다음에 비례제어, 자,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그 다음에 오디오 다 내장되어 있습니다. 소화기도 비치되어 있고, 어디 뭐 흠잡을 곳이 전혀 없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도색했는 부분은, 자, 오무리 부분 조금 기스나 있었는데 이왕 하는 김에 깨끗하게 해놨고요. 자, 우측 판넬 여기가 좀 찌그러 있었는데 여기는 제가 이제 퍼티 발라갖고 좀 복원을 했습니다. 요 부분 쪽으로 이제 도색을 했고 나머지 부분은 좀 더 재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자, 얀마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요. 기존의 이스즈 엔진보다가 16마력인가 더 증강되어 있는 그런 엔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엔진 소리도 지금 들어보시면 엄청 조용하다게 느껴지실 거예요. 냉각수 보조 탱크도 양 적정량 들어가 있고, 펌프 쪽은 어저께 여기 오링이 안 좋았고 오링 교체를 한번 했기 때문에 조금 닦아놓으니까 깨끗하게 보이실 수 있는데 요거 어저께 누유되는 부분 싹 수리 해놨습니다. 작동유도 적정량 들어있고요. 그리고 배터리도 안 좋아갖고 신품 배터리 2개 다 교환해 놨습니다. 라제타 부분도 아주 깔끔하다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탈거하게 되면 안에 여기 라제타하고 오일쿨러 이런 게 다, 그 다음에 에어컨 콘덴서까지 한눈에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코벨코는 이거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여기에 거름망이 하나 있으니까 여기 먼지 같은 것들이 안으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 관리하기 되게 좋은 게 이 모델인 것 같습니다. 자, 겨울철이라 미리 시동을 좀 걸어 놨습니다. 겨울철에는 예열이 안 되면 동작이 부드럽게 안 나오거든요. 자, 일단은 아이들 상태에서 부하를 줘볼게요. 부하 받는 거 전혀 없고, 자체도 잘 들어 올리고 있고요. 자, 우측 스윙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좌측 스윙도 흐른 게 없고요. 자, 그럼 RPM을 높여 갖고, 앞전 차량들은 전부 다 이제 완붐을 확장형으로 교체를 하다 보니까 힘은 더 증강이 됐지만 동작이 매끄럽게 안 나왔습니다. 좀 두는, 우리가 보통 보면 이제 스탠다드 모드 놓고 동작할 때처럼 조금 이제 느린 동작이 나오는데, 얘는 이 나왔을 때 표준형이 이 실린더가 장착되어 있다 보니까 동작이 앞전 차량하고 완전히 헐띠 확연하게 다릅니다. 이 동작 보십시오. 이 정도로 빠른 동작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차주분들이 내가 좀 이제 철거나 힘을 좀 쓰겠다 하면 실린더 확장형으로 개조가 되니까 그 뭐 완붐, 투붐까지도 다 교환해서 쓰시니까 필요에 의해서 사장님이 구매를 하시고 그래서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자, 나르시 잘 되고 있고요. 자, 제가 늘 보여드렸는데, 자, 코벨코는 자, 이렇게 바짝 말게 되면 차체보다도 더 붐이 많이 오므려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좁은 지역에서 턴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소선에도 나왔기 때문에 아주 협소한 공간에서도 이 기능을 제일 발휘할 수 있는 이 어깨붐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요게 다른 뭐 얀마, 코벨코, 볼보처럼 앞에 스윙붐이 달렸으면 스윙붐은 또 코너 부분에서 작업이 좋지만 이렇게 협소한 공간에서는 이 코벨코만큼 따라올 장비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속주행, 고속주행 잘 되고 있습니다.
2020년식인데 5년 된 장비가 아직 4700시간밖에 운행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1년에 1000시간도 못 썼다고 그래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부 실내도 그렇고 외관이 너무 깔끔하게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어디 하나 뭐 흠잡을 곳이 전혀 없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관하고 그 다음에 실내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뭐 동작하는 것도 보시겠지만 얘는 이제 표준 이제 실린더를 사용하다 보니까 동작이 되게 매끄럽고 빠릅니다. 제가 앞전에 한 두 대도 팔아봤지만 전부 다 철거하던 차량들은 실린더를 확장해 갖고 동작은 좀 많이 늦지만 또 힘은 더 커서 또 증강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차주분들이 선택해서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차는 이제 요 장비는 트랙 폭이 2150짜리입니다. 그래서 오던 차에 상차하기가 되게 용이한 게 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통 보시면 2300하고 2150이 나오는데 요거는 2150짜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장비 정말 관리 잘 돼 있고요. 요런 장비 가지고 가시면 요즘 뭐 회전 링크하고 코끼리 집게 많이 부착을 하고 있는데 따로 이제 뭐 JK나 대안에 연락하셔갖고 그렇게 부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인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공사급 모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차 가격이 1억 300 정도 합니다. 부가세까지 하면 이제 1억 1000만 정도 되죠. 지금 요거 5600이 나와 있으니까 요런 장비 놓치지 마시고 한번 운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철거한 장비 아닙니다. 토목일만 했기 때문에 정말 관리 잘 됐으니까 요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새 현장 더 가더라도 2020년 초반까지 이제 구형 모델 3 모델 나왔는데 그거는 현장에서 좀 받아주기가 좀 껄끄럽습니다. 같은 뭐 차가 아무리 적게 타더라도 구형과 신형은 나눠지기 때문에 이제 현장에서도 신형을 웬만하면 가지고 돌아가는 그런 얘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장비 가지고 가셨고 회전 링크나 집게 다시고 그렇게 한번 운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 한 해도 태양굴삭기 많이 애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